안녕하십니까, 생기복덕연구소의 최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들의 오월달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월달은 양력으로 사월 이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육일까지의 운입니다. 자, 먼저 정해생이시죠. 이천칠 년생이십니다. 열아홉 살이 되는데, 제가 원래 열아홉 살까지는 부모님의 운세를 많이 따라가기 때문에 제가 별말 안 하지만, 이제 학업에 올해 시험 치시는 분, 이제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제가 약간의 말씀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분들은 원래는 이 금전적으로 굉장히 뭔가 좋다고 하지만, 어제 제가 유튜브를 보니까 고등학교 때 벌써 중고 그거를 하셔가지고 천만 원 이상을 모은 분도 있더라고요. 그런 분도 있어가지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중요한 거는 공부로 보면은 더 좋다고 보죠. 근데 공부로 봤을 때는 새로운 공부법을 하지 마시고 기존에 하던 공부법으로 계속 공부를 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지금 새로운 걸 바꿔버리면은 완전히 다 뒤죽박죽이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니까 절대적으로 함부로 그걸 바꾸지 마시고 그냥 해오던 대로 하세요. 그냥 해오던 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렇게 공부하셔가지고 슬슬슬 이제 마무리를 할 때가 돼가니까 뭐 아직 한참일 수도 있는데 지금 갑자기 바꿔버리면 안 돼요. 그냥 하듯이 그냥 쭉 하십시오. 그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을 갖다가 뭔가 도전하고 하면은 안 되니까 함부로 절대 절대 거동하지 마십시오. 자, 다음은 을해생들이십니다. 천구백구십오 년생들이시죠. 삼십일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오월달은요, 집에 있으면 조금 불안할 수가 있어요. 뭐 멀리 여행도 한번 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혼자 계신 분들은 모르겠지만 결혼하신 분들은 부부가 사이에 좀 안 좋을 수도 있다, 다툼이 있겠다라고 합니다. 저는 혼자 사시는 분들은 횡행수가 또 있을 수 있어요. 주변에서 모든 것을 조금 침착하고 조심하면서 이 한 달을 보내셔야지 좀 슬기롭게 넘어가지 않을까라고 저는 봅니다. 자, 다음은 계해생들이십니다. 천구백팔십삼 년생들이시죠. 사십삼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오월달은요, 오월과 유월에는 뭐 재물이 그냥 상같이 들어올 수도 있다고 하고 저는 봅니다. 상같이 들어오니까 이걸 어떻게 쓰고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를 자금 계획을 잘 세우는 게 좀 중요하다고 봅니다. 많이 들어온다 하더라도 갑자기 이걸 뭐 들어와 가지고 뭐 흥청망청 쓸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요즘은 조금 더 불릴 수 있도록, 조금 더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도록 자금 계획을 잘 세우시면은 오히려 더 큰 재물을 얻는다고 저는 보거든요. 오월달과 유월달 한번 이런 자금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 큰 돈이 들어오고 더 큰 돈을 한번 만들어 보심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신해생들이십니다. 천구백칠십일 년생들이시죠. 오십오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오월달은요, 다 길합니다. 길해가지고 복록이 길게 막 이렇게 이어질 수 있습니다. 참 좋네요. 가는 곳마다 재물이 그득그득 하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뭐 이렇게 다니시면서 계약도 할 수도 있고 영업도 되는 거고 그렇겠죠. 참 좋습니다. 그냥 얼굴빛이 굉장히 막 웃으면서 다닐 수 있는 거겠죠.
오월에는요, 남과 동업을 좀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누가 어떤 제의를 해왔을 때, 그전에는 제가 귀가 좀 두꺼워야 한다고 하는데 오월달만큼은 귀가 얇아도 됩니다. 얇으셔가지고 제의를 해가지고 들어오시면 그 제의를 보고 어느 정도 타당하다 싶으시면은 움직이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복이 막 좋고 막 들어오고 그 운세가 길할 때는 달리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달리셔야지 복에 복이 겹칩니다. 자, 다음은 기해생들이십니다. 천구백오십구 년생들이시고요. 육십칠 세가 됩니다. 옛날에는 육십칠 세는 사실은 성주운을 안 따졌는데요. 요즘은 수명이 늘어남으로 해가지고 성주운이 조금 늘어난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육십칠 세라도 아직은 젊으신 분들이 많으시고, 또 육십칠 세라 하더라도 아직은 사회에 다시 한번 도전해 볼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성주운은 나를 위해서만 받으십시오. 나를 위해서. 자, 오월달에는요, 꽃자리에 잔치를 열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이렇게 즐기는 그런 형국이다. 그래서 신수도 왕성하고요, 재물도 복도 왕성합니다. 이루고자 하는 일에 못 이루는 게 없겠고요. 재물 또한 크게 얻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꼭 성주운을 받으셔가지고, 이 성주운이 잘못돼 버리면은 건강으로 또 해칠 수가 있으니까 성주운을 잘 받으셔가지고 이런 재물을 크게 크게 한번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정해생들이십니다. 천구백사십칠 년생들이시죠. 칠십구 세가 됩니다. 이분들의 오월달은요, 뜻밖의 내 이름이 또 유명해질 수 있어요. 사람들로부터 우러름도 받을 수 있는 운세입니다. 칠십구 세에 뭐 그런 게 있겠나 하시지만 그거는 모르는 일입니다. 뜻밖이란 거죠. 귀한 복록은 뭐 신에서 주는 은총이니까 천 가지 일을 백 가지 일을 하더라도 다 성사가 됩니다. 이런 기회를 놓치는 것도 억울하죠. 단지 내 자손 쪽에서 이 설화라는 것이 내 자식일 수도 있지만 내 손녀일 수도 있어요. 손자일 수도 있으니까 이때만 좀 애기 들어가 있지만 요런 것은 기도를 하면 면할 수 있으니 크게 또 염려할 것은 아닙니다. 오월달에 갑자기 뜻밖의 어떤 재물이 또는 이름이 유명해져 가지고 많은 일들이 성사되시기를 바라면서, 근데 칠십아홉 살이기 때문에 건강에 대해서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무조건 병원 가세요. 가셔가지고 괜찮습니다라는 말만 듣고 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게 보내시고 유월달에 또 찾아뵙는 걸로 하고요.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